바로 이게 오늘 이 상품이에요.
네, 그래서 제가 방송 중에 감히 <laughs> 네, 누워서 고객님께 인사드려서 참 죄송하고요.
<laughs> 네.
일단 누워 계시는데 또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누워서 나도 모르게 또 어깨를 이렇게 힘주고 있고요. 어딘가 목을 이렇게
리모컨이 있어요. 여기에 지금 선이 달려서 일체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리모컨 잃어버릴 염려도 없고요. 저희가 여기 리모컨을 화면에 딱 띄워서 보여드릴 거거든요. 전원 버튼만 딱 켜주시면 알아서 자동도 있고 수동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. 제가 전원 버튼을 이렇게 한번 켜볼게요. 전원만 이렇게 딱 켜주시면 LED 창으로 이렇게 직관적으로 화면이 딱 보이는데 전원을 켜면 저희가 이번에 신제품을 내보이면서 온열이 생겼어요. 그럼 여기 깜빡깜빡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. 그럼 허리춤에 따뜻하게 불이 들어와서 너무 좋고, 그리고 이 강도도요, 강에서부터 여러분이 뭐 강약 조절 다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조절해서 쓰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저는 또 너무 좋았던 게 자동도 있습니다만 자동 해놓으면 시간 조절 알아서 위에서부터 발끝까지 쭉 내려가면서 알아서 해주는데 저희는 오늘 수동 모드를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.
네.
그러면 헤드, 머리 부분부터 알아서 에어셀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
쭉 7개의 에어셀이 제 목을 감싸죠. 근데 자세히 보시면 머리가 목이 쭉 빠집니다.
오!
목의 뿌리가 여기서부터래요.
네.
근데 그 목이 감춰져 있던 거예요.
네.
그 감춰져 있던 내 목이 길어지는 느낌을 받을.
드는 자세를 많이 하지 이렇게 활처럼 늘려주고 펴주는 운동들은 잘 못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 하라는 거고, 이거 보세요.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. 그리고 사이에 저희가 이거 끼는 거예요. 지금 쿠션을 드릴 거거든요. 그럼 이거 딱 껴주시고 제가 수동을 한 번 더 누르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아까 활처럼 휘었던 부분에서 점점 골반 쪽으로 이제 내려갈 거예요.
내려가요. 그러면서 골반이 올라오죠. 쭉 하고 올려주는 것만으로도 일단 여기에 이 부분이 굉장히 접혀 있어요.
네.
쫙 펴진 느낌.
이렇게 운동 코칭 받으러 가잖아요. 그러면 선생님이 꼭 해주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니까요.
무리하시면 안 되는 동작이 이 트위스트 동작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전문가 대신 안마 매트에 누워만 계시면 도와드린다는 거고요.
맞아요. 그리고 지금 좀 전에 화면에 나온 것처럼 어머, 종아리 허벅지 동시에 저렇게 눌러줍니까?
네.
수동 한 번 더 눌러볼게요. 그러면 요가 같은데 이렇게 동작을 보면 저렇게 스트레칭을 해줘야 다리가 시원해지는 그런 동작이 있던데,
아예 벌어져 있는 내 다리, O자 형태, 항아리 형태로 변해가는 내 다리가 쫙 모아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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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져요.
와.
쭉쭉쭉쭉쭉쭉 펴지면서 늘어나는 느낌이 쫙 들거든요. 바로 이런 느낌 때문에 이상하게 어르신들, 특히 저희 어머니가 매번 말씀하시는 게 내가 키가 작아진 것 같아, 이런 <laughs> 말씀을 하세요. 뭔가 위에서 중력을 받고 누르다 보니까 항아리 형태로 다리가 O자 형태로 변해서일 수도 있거든요. 그 다리를 예전에 내 다리의 균형대로 쭉쭉 펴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.
와. 이거 학생들, 왜 이제 하루 종일 책상에서 앉아서 공부만 하는 학생들은요, 일부러 수동 기능지 양쪽, 종아리 양쪽 쫙 조여주는데 저 지금 출근해야 되는데 저 저녁에 한 6시 반인가 그때 이거 자동으로 한 30분 받다 왔거든요. 너무 시원한 거예요. 목에서부터 어깨, 허리 부분 온열 들어오죠. 그 다음에 골반 있는 부분, 다리 전신이 되는 거예요. 누워만 있으면 자동 코스 같은 경우는 알아서 머리부터 종아리까지 쫙 되니까. 고객님 그런데 얼마예요? 지금 오늘 앱으로 결제하시면 특히나 할인되는 가격까지 지금 거의 한 18,000원 이상 할인이 돼서 한 달에 3만 원대면 받아보실 수 있는데 예서 씨 이거 자랑 좀 더 해주세요. 지금 느낌이 어때요?
일단 잠이 와요.
네. <laughs>
아, 정말로. 왜냐면 사람이 주무실 때 어떻게 주무세요? 누워서 주무시잖아요.
네.
누워있는 자세만으로도 편안한데 누가 나를 계속 스트레칭 해주고 만져주고 비틀어주고 조여주고 막 주물주물 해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
네.
당연히 잠이 올 수밖에 없는데 진짜 좋은 건 왜 전문가 찾아가서 이제 잠들만 하면 일어나서 집에 가야 되죠. <laughs> 잠들만 하면 이제 끝나는 거잖아요.
<laughs> 네.
근데 이거는 그냥 누워서 내 집에서 바로 주무시면 돼요.
네.
아침에 일어나서 어때요? 바로 여기서 아침을 시작하시면 돼요.
맞습니다. 저희 이제 주문하실 시간 잠시 드릴게요, 고객님.
네.
한참 지금 뭐 여름이라고 해서 내가 지금 뻑적지근한 부분, 그런 부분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 에어컨 바람, 선풍기 바람 쐬다 보면 오히려 이렇게 눌러주시면 목부터 이렇게 에어셀이 점점 점점 부풀기 시작해서 양쪽에서 쫙, 그 다음에 수동을 한 번 더 눌러주면 이제 골반 쪽으로 쭉쭉쭉 내려갑니다.
네. 네. 그러면서 골반을 들어 올려줘요.
네.
골반은 참 여성분들이 고민이 많으시죠.
그쵸.
출산 후에 뭐 좌우가 뭔가 다.
또 이거 한번 하고 출근하거든요. 너무 좋습니다.
오.
그리고 한 번 더 수동 딱 눌러주면 허벅지, 종아리 쪽으로 쫙 내려가면서 와이드 에어셀이
네. 하면서 내 허벅지를 벌어져 있던 내 허벅지를 쫙 오므려 주거든요. 지금 화면 보시면 아예 종아리 부분은 안 잡아주니까 O자 형태예요. 근데 허벅지는 쫙 조여졌죠. 이제 종아리 올라올게요. 종아리도 왜 나이가 들수록 상체에 뭔가 인생의 무게가 <laughs> 느껴질 만큼 살이 많이 찌고요.
<laughs>
많이 붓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 무게가 중력을 받기 때문에 하체로 쏠려요. 그렇게 쏠리면서 하체가 항아리처럼 쫙 변하게 되는데 하체를 쭉 펴주는 이런 느낌대로 쫙 이렇게. 아휴, 그냥 다리 길이가 좀 달라진 것 같죠?
가까운 18,950원 할인 받으시고 무이자 10개월 혜택 받으시고 한 달에 36,000원 정도만 나눠내시면 누워만 계시면 알아서 에어셀이 스트레칭을 해드리는데 어떻게 하시겠어요? 정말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. 고객님 이 제품 너무너무 좋아요 라고 말씀 안 드리잖아요. 처음에 진짜 시원한가요? 하고 저도 약간은 왜냐하면 누워만 있으라고 자꾸 얘기하니까 주문 받을게요. 오늘 긴 시간 준비 못해서 죄송하고요. 앱으로 오시면 18,000원이 넘는 금액을